자, 백육십육 쪽 육 번 표는 에이치씨엘 이십 밀리리터에 엔에이오에이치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에서 다에 존재하는 이온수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래서 봅시다. 자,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가, 가, 가나 다가 이렇게 쭈르륵 있는데, 자, 봅시다. 가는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반절은 뭐고 반절 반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이온의 종류가 세 가지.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죠? 이온의 종류가 두 가지밖에 없죠. 다 같은 경우도 다 같은 경우도 이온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비율이 조금 다르죠. 자, 이렇게 다르죠. 자, 근데 자, 가 같은 경우는 에이치씨엘, 자, 이렇게 있고, 가 같은 경우는 다시 보면 가, 가나 다가 있는데 가는 에이치씨엘, 엔에이오에이치가 자, 몇 대 몇이죠? 얘는 이십 대 이십이고 얘는 이십 대 사십이고 얘는 이십 대 십이죠. 이십 대 십인데 봅시다. 자, 우리가 아까 여기에서 이온의 종류가 나가 두 가지밖에 없었죠? 무슨 소리예요? 얘는 중성이라는 소리죠. 중성보다 염기가 적으면 당연히 뭐겠어요? 얘는 산성이 될 거고, 중성보다 에? 중성보다 염기가 적으면 산성이고, 중성보다 염기가 적으면 둘 다 산성이네. 어, 둘 다 산성이죠. 그렇죠. 자, 그렇다는 소리는 뭐예요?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가 이 대 일이라는 거죠. 다시 부피는 얘가 두 개고 두 배고 얘가 네 배인데 개수는 어떻게 돼요? 얘랑 얘가 똑같다는 소리죠. H 플러스랑 오에이치가. H 플러스랑 오에이치 개수가 똑같다는 거는 H랑 씨엘의 개수가 똑같고 엔에이랑 오에이치가 똑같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봅시다. 자, 그럼 이제 이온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뭐라고 했죠? 얘는 산, 얘는 중성, 얘도 다도 우리가 산이라고 했었죠. 산. 근데 자, 이게 이거는 씨엘 마이너스와 엔에이 플러스였죠. 그쵸? 네. 자, 봅시다. 우리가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가 단위 부피당 개수가 이 대 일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건 산이죠. 그럼 뭐가 가장 많겠어요? 당연히 산의 짝인 씨엘 마이너스가 가장 많겠죠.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뭐랑 뭐예요? 하나는 H 플러스고 하나는 엔에이 플러스가 되겠죠. 마찬가지 의미로 다 같은 경우도 가장 많은 거는 H의 짝인 씨엘 마이너스겠죠. 그러면은 가랑 다를 비교해 보면 가랑 다를 비교해 보면 엔에이의 개수 양이 줄어들죠. 무슨 소리예요? 당연히 H 플러스랑 엔에이의 비율에서 엔에이 비율이 줄고 H 플러스의 비율이 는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H 플러스가 되고 얘는 엔에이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다 이제 문제는 끝이 나죠. 왜냐면 얘는 앉아줄래. 자, 그래서 기역, 가는 산성이다. 아까 우리가 산성이었었죠? 산성. 자, 니은. 혼합용액의 최고 온도는 나가 가보다 높다. 혼합용액의 최고 온도는 중화 반응이 얼마나 일어났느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봤을 때, 자, 누가 더 많이 일어났을까요? 당연히 나가 더 많이 일어났겠죠? 나가 더 많이 일어났겠죠? 왜냐면 에이치씨엘의 양은 같은데 엔에이오에이치가 얘가 더 많이 반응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디귿, 기역과 니은은 같은 이온이다 라고 돼 있죠. 자, 우리 여기서 봤을 때 어, 얘가 기역이었죠. 그리고 니은은 또 얘가 니은이었죠. 둘 다 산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이온 누구예요? 여기서도 씨엘 마이너스, 여기서도 씨엘 마이너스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